를봅니다 <목소리도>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42.39 아, 43번. 35 35점. 그럼 3 5 5 6 0 자, 그면35.56 나누기 2 17.78. 17 그러면은, 얘를 다시 올려가지고, Y축 방향으로, 17.78. 17.78. 됐죠? 네. 그 상태에서 offset, 그 다음 Y축 가서, Y는 0, 축정 그러면 이 값이 오르게 되는 거죠. 네. 자, 이렇게 원점을 이동시켰어요?